230번 보겠습니다. 그림은 역함수가 존재하는 두 함수 fx와 gx의 그래프 그리고 직선 y는 x를 나타낸 것입니다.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g4는 그래프 보고 바로 구할 수 있겠죠. 얘가 gx예요. 4 넣었을 때 지금 2니까 g4의 값은 2라는 건 쉽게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f inverse 2죠. 자, 역함수 함수값 구할 때는 얘를 a라고 두는 거예요. 그럼 나는 a 값을 구하고 싶은 거죠. 근데 얘랑 같은 얘기가 뭐예요? 역함수 정의에 의해서 f에다가는 a를 넣으면 2가 나온다는 거죠. 그럼 지금 fx 그래프가 요건데 함수값 2가 나오는 거. 자, 그거는 거꾸로 찾으면 1이죠. 그러니까 f1이 2니까 a 값이 얼마가 된다? 1이 된다. 따라서 f inverse의 2는 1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얘는 역함수 그리고 합성함수 있죠. 자, 요거 어떻게 되죠? 거꾸로 g inverse 서클에 f 역함수에 다시 역함수 하면 그냥 f죠. 결국은 요 값을 구하라는 거고요. F3부터 구해야겠죠. 얘는 g inverse에다가 F3 이렇게 되는 거니까 F3은 여기 있죠. fx가 지금 요거였으니까 F3은 일단 4라는 거 알고 있고요. 그럼 g inverse의 4를 계산하라는 거예요. 자, 얘도 마찬가지. 얘를 b라고 하자. 그러면 gb가 4가 되는 b 값을 찾으면 되죠. 그럼 gx랑 y는 4랑 만나는 거 찾으세요. 자, 그러면 g의 6이 4라는 거 알 수가 있죠. 따라서 b 값은 또 6이 된다. 자, 그래서 요 값은 6이 되는 거죠. 그럼 2랑 1이랑 6이랑 더해달라는 거니까 최종적인 정답은 9가 되겠습니다.